할렐루야! 2025년 11월 6일 목요일에 말씀과 은혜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읽어주는 목사, 언덕위의 용성교회 작은 등대 김익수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제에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 스가랴 9장부터 11장까지 함께 읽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의 진흙같이 쌓았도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아스글론이 보고 무서워하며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에그론은 그 소망이 수치가 되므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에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을 것이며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잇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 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 같이 되리라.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시온에 따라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따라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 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됨으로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며 내가 숫염소들을 벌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돌보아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게 하리니 모퉁이 돌이 그에게서 말뚝이 그에게서 싸우는 활이 그에게서 권세 잡은 자가 다 일제히 그에게서 나와서 싸울 때의 용사같이 거리의 진흙 중에 원수를 밟을 것이라. 여호와가 그들과 함께 한즉 그들이 싸워 말탄 자들을 부끄럽게 하리라. 내가 유다 족속을 견고하게 하며 요셉 족속을 구원할지라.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김으로 그들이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가 버린 일이 없었음 같이 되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그들에게 들으리라. 에브라임이 용사 같아서 포도주를 마신 같이 마음이 즐거울 것이요 그들의 자손은 보고 기뻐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마음에 즐거워하리라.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음이라. 그들이 전에 번성하던 것 같이 번성하리라. 내가 그들을 여러 백성들 가운데 흩으려니와 그들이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그들이 살아서 그들의 자녀들과 함께 돌아올지라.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앗수르에서부터 모으며 길르앗 땅과 레바논으로 그들을 이끌어 가리니 그들이 거할 곳이 부족하리라.
내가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에 바다 물결을 치리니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고 애굽의 규가 없어지리라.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레바논아, 네 문을 열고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너 잣나무여 곡할지어다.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음이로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지어다. 무성한 숲이 엎드러졌도다. 목자들의 곡하는 소리가 나미어 그들의 영화로운 것이 쓰러졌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나미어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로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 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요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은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떼들이라. 내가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세 한 달 동안에 내가 그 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음이라. 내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리라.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하는 자는 망하는 대로 나머지는 서로 살을 먹는 대로 두리라 하고 이에 은총이라 하는 막대기를 취하여 꺾었으니 이는 모든 백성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려 하였음이라. 당일에 곧 폐함에 내 말을 지키던 가련한 양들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었던 줄 안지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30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은 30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내가 또 연합이라 하는 둘째 막대기를 꺾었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리를 끊으려 함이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또 어리석은 목자의 기구들을 빼앗을지니라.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 버릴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언제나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 매년 1년 단위로 우리의 삶을 이렇게 끊어가잖아요. 그죠? 한 살, 한 살, 한 살 더 먹어가면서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고 또 새로운 우리의 삶을 기대하고 또 준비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매년 반복되죠. 어제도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지만 그러한 시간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었죠? 과거에 갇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나간 것에 갇혀서 지나간 것을 놓지 못해서 우리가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시간들, 그 은혜의 시간들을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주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의 삶은 어떤 거라고요? 어제의 삶이 아니라 오늘 새롭게 시작되는 우리의 시간들이라는 거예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오늘 결단하면 우리의 인생은 어제와 다른 새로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간다는 겁니다. 물론 지난 시간 우리가 <laughs> 살아왔던 삶 속에서 우리가 경험했던 경험이라든지 우리가 얻었던 지식이라든지 지혜라든지 이런 것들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이 아니죠. 그러나 그것을 의지해서 오늘도 그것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바람에 배가 밀려가듯이 우리의 삶이 밀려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하나님이 열어주시는데 어떻게 해요? 지난날에 우리가 가졌던 우리의 모든 것을 통해서 새로운 하루가 열리는 거지 어제 이어지는 하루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이 중요한 겁니다. 많은 이들이 이런 것들을 온전하게 생각하지 못하니까 어제 이어진 삶에서 오늘도 계속 이어진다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에 대한 사명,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은 뭐 별일이 있겠어? 매일 똑같은 하루지 라고 생각하는 삶을 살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지 못하는데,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일을 기대하라. 앞으로 우리의 시간들을 기대하라는 거예요. 그게 참 믿음의 삶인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기대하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또 이스라엘 이웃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하면서 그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또 그들이 이 세상에 없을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무엇만, 하나님의 나라만 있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잘 봐야 합니다. 지금 당장 교회 밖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이 징계하시겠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계획하신 그 모든 삶의 끝은 결국은 뭐만 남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만 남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뭐냐? 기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뭐냐? 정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뭐냐? 회복이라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기쁨과 정의와 회복 가운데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약속하시는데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끝에 그러한 기쁨과 정의와 회복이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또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 구원이 오늘 이루었다, 이 가정에, 이 집에 임하였다라고. 누구를 통해서 이야기, 삭개오의 집을 통해서 이야기하잖아요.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온전한 믿음으로 있는 그에게 구원이 이 집에 오늘이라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오늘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정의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회복이 오늘 우리의 삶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나간 어제의 시간을 돌아볼 이유가 없어요. 왜요? 오늘 나에게 주시는 기쁨이 기대되는 하루인데, 하나님의 정의가 오늘 우리의 삶에 기대되는 하루잖아요. 하나님의 정의는 뭐예요? 하나님의 정의는 이 세상의 모든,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이 벌하시고, 모든 죄악들을 다 하나님이 벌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만 누구의 삶에? 저와 여러분의 삶에 남기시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정의예요.
회복은요, 하나님의 그 기쁨의 나라에서 우리가 살아가도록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나간 시간에 뒤돌아볼 필요도 없고요. 사실 뒤돌아볼 여유도 없어요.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하나님의 기대, 은혜를 기대하는 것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어제 나에게 돌을 던졌던, 시기하고 질투했던 이들에 대해서 우리는 그들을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과 정의와 하나님의 회복이 내 삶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 있는 이들이 왜 계속해서 우리에게 시기하고 우리를 대적하냐면 그들은 그게 없어요. 앞으로의 소망이 없어요. 그들은 지난날의 삶에 그 모든 짐들을 오늘 짊어지고 살아가는 기쁨이 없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을 시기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 안에 있으니까 어제의 모든 것들이 우리와 상관없는 거예요. 나는 오늘도 기쁠 거고 기대되는 삶을 살아갈 거니까요. 그날이 오늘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은혜를 여러분들이 충만하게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나라만 있고 그 나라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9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이야기하십니까? 11장에 그 모든 것이 결국은 어떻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달리셔서 그 보혈로 어떻게 되었어요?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결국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신 그 사랑과 그 사랑을 순종하며 우리의 죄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우리가 그 안에 있을 때 온전하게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분명하게 이야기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오시는 목자라는 거거든요. 목자. 우리를 지키고 우리를 안전하게 평안하게 또 우리에게 꼴을 먹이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바라고 소망하며 힘써 일어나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은혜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복된 하루, 은혜의 하루 기대하고 달려갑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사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 그것을 꿈꾸고 소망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세상에 쓰러지고 세상에 방황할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으로, 지혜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고 우리의 갈 길을 곧게 보여주시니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그 안에서 힘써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과 정의와 회복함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하며 달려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이웃이 변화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이웃에게 하나님의 소망의 위로와 은혜를 나누게 하실 때 먼저 하나님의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 은혜와 위로함 가운데 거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정이 그 은혜 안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 모든 가족과 함께 더불어 하나님을 찬양할 때 화목함과 사랑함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믿음의 가정이 풍요로움을 누리며 나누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것 하나님 응답하옵소서. 부르짖는 것 응답하옵소서. 오늘 기쁨으로 하나님 응답하옵소서. 이 나라 이 땅을 지켜주시고 이 나라 이 땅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복음 증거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언덕위의 용성교회와 이 시대의 모든 교회들이 하나님이 말씀의 기쁨을 온전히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